뭐 홍명보 감독 아래에 있어서 선수들이 분위기가 뭐 어떻다 이렇다라고 하긴 그렇지만 지금 국가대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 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 요즘 어, 전 되게 이게 진짜 세상이 달라졌구나를 많이 느껴요. 우리 이제 국민주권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유권자가 되게 수동적이거나 대상 아니었습니까? 어, 너네는 우리에게 표를 주는 정도의 대상 정도였는데 요즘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누가 못하면은 문자 보내거나 뭘 해가지고 막 끌어내리거나 막 뭐 하거든요. 이게 축구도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 팬들이 할 수 있는 게 뭐였어요? 그냥 막 뭐 댓글 하건 댓글을 쓰거나 뭐, 뭐 하거나 이 정도 수동적인 개념이었는데 적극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니네 바꾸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니네 안 바꿨잖아.
반영돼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반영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안 가버려요, 경기장을.
네.
경기를 안 봐버립니다. 그래서 지난해 이천이십오 년에 상암에서 경기를 하는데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다 나와요. 그러면 이, 이들 티켓 파워 때문에 기본이 오륙만이에요. 근데 지난해 이만 들어가, 이만. K리그 경기보다는 안 들어갑니다. 아, 네네.
아, 네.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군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을, 이거는 그러면 축구협회가 되게 이, 진짜 무서워요.
네. 아, 긴장하겠네요.
무서워요.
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아까 유권자가 무서운 게 투표라고 그랬잖아요. 팬들은 티켓이에요. 안 사버려. 경기를 안 봐버려. 그러면 이제부터 휘청휘청 하거든요. 뭐 그런 거고, 월드컵 예상 성적은 삼십이 강 봅니다. <laughs> 조별리그 간신히 통과, 삼십이 강 탈락. 이렇게.
너무 진짜요? 퇴퇴퇴 하세요.
저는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진짜요?
네.
<laughs> 자, 마지막 댓글 소개해드리고 끝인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윤혜님, 매불쇼 둘러볼 때 같이 펑펑 울었습니다. 코스모스님께서 실제로 보니 더 예쁘시네요.
그거 왜 읽어요, 그거를?
이거는 꼭 읽으려고 네.
뭐 실제로 보니 더 이쁘다는 거 왜 읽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남겨주셨습니다. 새해에는 저는 진짜 바라는 게 없거든요. 제가 어, 십이월 삼십일일 그 하루 동안 굉장히 우울했던 이유가 이렇게 너무 많은 일을 우리가 다 견디고 버티고 막 해와서 새해에는 별일 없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정에 편안하고 무탈하고 건강하시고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전 바랍니다.
네, 뭐 이제 한 이 분 남았다고 했으니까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여기 지금 보성에서 오신 것 같아요. 박재성님, 안셀모님이 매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서초역 대법원 앞에서 내란 청산 조희대 탄핵 촛불 대행진이 열립니다. 예, 시간 되시는 분들이 많이 와달라고 했네요. 어, 근데 저, 저는 가끔씩 이럴 때가 있어요. 아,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앞으로 더 가열차게 싸워야 됩니다. 좋아요, 좋은데 그런 것도 좋은데 우리 지금까지 고생했잖아요. 그러면 한순간은 오늘만큼은 옆에 있는 사람들 되게 영화 보고 그러면서 야, 우리 고생했다. 고생했다. 어깨도 이렇게 한번 쳐주고 맛있는 것이 나눠 먹고 숨 쉴 공간 좀 필요하죠. 힘내서 앞으로도 열심히 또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